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사회법 요약 2입니다. 사회법 요약 2는 주로 사회보장 관련법을 중심으로 알아봅니다. 우리나라에서 사회보장제도가 비교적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사회보장제도가 어떤 게 있는 것인지 이런 걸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일상생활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시험이 아니더라도 좀 관심을 갖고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기본 개념이요. 사회보장 기본법상의 사회보장제도는 크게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세 가지. 이 세 가지 개념을 확실히 알아두셔야 돼요. 사회보험은 무엇이고, 공공부조는 무엇이고, 사회복지서비스는 무엇인지. 이 개념 정도 여러분 시험에 가끔 냅니다. 사회보험은 민간보험과 어떤 대비되는 개념이죠. 여러분 삼성화재나 현대화재 이런 데 보험을 들었다. 그럼 일종의 그거는 민간보험이잖아요. 사보험이죠. 이건 어떤 사회적 위험을 국민이 일반적으로 어떤 갖는 사회적 위험을 보험 방식으로 대체함으로써 국민 건강 소득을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공보험이라고 보죠. 공적 보험이라고 볼 수 있어요. 대표적인 게 4대 보험이죠. 국민연금, 건강보험, 그 다음에 고용보험, 산재보험, 4대 보험이죠. 여러분 직장생활 하게 되면 거의 다 이 4대 보험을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되죠. 그 다음에 공무원들은 공무원연금에 가입하고 군인들은 군인연금에 가입합니다. 이 4대 보험 플러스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은 다 공적 보험이죠. 그런데 이 선원보험은 해당이 없습니다. 과거의 법학개론 책에는 선원보험도 공적보험이다, 사회보험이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선원보험법은 62년도에 제정되었다가 2009년도에 폐지됐기 때문에 2009년도 폐지된 이후에는 사회보험이 아닙니다. 공적보험이 아니에요. 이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지금도 아직까지 이제 법학개론 교재에 이 선원보험이 사회보험으로 들어있는 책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지금은 아니다 하는 확실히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공공부조는 국가나 자치단체의 책임하에 생활유지 능력이 없거나 어려운 사람의 최대생활 보장, 자립지원 목적으로 네 가지를 주로 지원하는 거예요. 네 가지 분야에서. 생계, 주거, 의료, 교육. 예를 들면 생활이 굉장히 어려운 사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옛날에 영세민이라고 불렀던 사람들. 지금은 이제 기초생활수급자라고 부르죠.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탈북자들, 노숙자, 그죠? 의사상자, 국가유공자, 이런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한 어떤 제도, 이 공공부조예요.
그래서 네 가지 분야를 지원하는데 볼까요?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인데 네 가지 분야를 외웁니다. 교주의 생계, 교육, 주거, 의료, 교주의 생계, 생계는 한 단어로. 교주, 공공부조는 교주 생계를 지원하는 제도. 공공부조는 교주의 생계를 지원하는 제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생계 지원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쌀 같은 거 동사무소에서 뭐 예를 들면 영세민 기초생활수급자한테 갖다 주죠. 그 다음에 병원비 같은 것도 무료 무상이거나 굉장히 저렴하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LH 같은 데서 임대주택 이런 걸 지어가지고 우선적으로 싸게 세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죠. 또 분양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 다음에 교육지원에서 예를 들면 교육비 같은 것도 무상이나 저렴한 비용으로 학교 교육비를 대주고 지원해주고 있죠. 이 공공부조, 교주의 생계입니다. 그 다음 사회복지 서비스는 국가자치단체 민간 부분의 도움을 필요하는 모든 국민에게 상담, 재활, 직업 소개 및 지도, 사회복지시설 이용 등을 제공해서 정상인 사회생활을 돌아올 수 있도록, 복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 뭐 이런 걸 보시면 돼요. 또는 가능하도록 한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경비지도사 자격증 따려면 어떤 학원 같은 데 가면 국가에서 한 70% 대주죠. 여러분한테 무슨 뭐 여러분 고용보험료 낸 거 이런 걸 근거해서 어떤 사람은 뭐 본인 부담금 10%, 어떤 사람은 30%, 어떤 사람은 50% 이래가지고 무슨 카드를 만들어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내 비용은 적게 되고 국가의 도움을 많이 받아서 각종 국가 자격증을 딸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그런 걸 고용복지센터에 가면 상담해주죠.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자격증을 따게 되면 직업 소개도 알선도 해주죠. 그 다음에 뭐 재활훈련 같은 것도 기술훈련, 제과 제빵훈련 뭐 이런 거, 그죠? 뭐 요리사 자격증 따는 거 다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각종 뭐 동사무소나 구청에서 운영하는 각종 문화체육시설 센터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원해 주는 거예요. 이게 다 복지 서비스입니다. 자, 사회보험, 공공부조, 사회복지 개념 알아두시고 어떤 것이 사회보험에 관계된 것인지 관련법인지 공공부조 관련법인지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법상 급여의 종류는 4개밖에 없습니다. 이 급여라는 것은 여러분 혜택을 보는 거죠. 뭐 도움을 받는 거예요. 노령연금 받죠. 반환일시금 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가 되면 장애인이 되면 장애연금 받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 수급자가 말 죽게 되면 그 유족이 일정한 유족연금을 받을 수 있죠. 그러니까 4개밖에 없습니다. 노반장 유족이라고 합니다. 급여의 종류 4가지. 노반장 유족. 4개밖에 없다. 과거에는 사망일시금이라는 급여가 있었는데 사망일시금 제도는 없어졌습니다. 노반장 유족만 외웁니다. 4가지.
다음은 사회보장 수급권이에요. 사회보장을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예를 들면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공무원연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 예를 들면 최저생계비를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 뭐 이런 것들이 사회보장 수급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예를 들면 이 수급권은 그 사람의 최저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어떤 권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담보를 제공하거나 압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A가 B한테 뭐 국민연금 수급권을 준다? 안 됩니다. 남한테 돈 빌리면서 은행에 개인한테 돈 1,000만 원 빌리면서 야, 내 국민연금 수급권 니한테 담보 제공할게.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또는 개인한테 돈을 빌렸는데 안 갚았다. 그러면 국민연금 수급권을 압류하러 덤벼들 수 있겠죠. 그 국민연금 통장, 국민연금이 들어오는 통장을 압류할 수 있느냐? 압류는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약간의 압류할 수 있는 경우가 생겨요. 기본적으로 압류할 수 없는데 이 국민연금법하고 민사집행법에 보면 185만 원 이하의 국민연금 수급권 압류 불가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국민연금 수급을 제일 많이 받는 사람이 지금 한 220만 원 정도 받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그럼 그런 사람의 경우, 그런 사람이 돈을 빌렸다가 안 갚으면 185만 원까지 압류를 못하고 185만 원을 초과하니까 220만 원 받다 보면 35만 원 압류할 수 있고 185만 원 압류 못합니다. 185만 원 가지고는 수급자가 니 먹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내가 국민연금을 120만 원 받는다. 이건 어떤 경우도 압류할 수 없어요. 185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실제로 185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은 매우 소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최저생계 보장과 관계이기 때문에 압류할 수 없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회보장 수급권은 정당한 권한이 있는 기관에 서면으로 통지하여 포기할 수 있다. 자, 내가 기초생활수급자인데 기초생활수급자 나는 안 할랍니다. 더러워서. 또는 나는 당당하게 내가 일을 해서 먹고 살랍니다. 왜? 나는 뭐 그런 거 지원받아서 사는 거 싫습니다. 그래서 포기할 수 있습니다. 단 서면 통지해야 돼. 그래, 포기했다가 살아보니까 너무 힘들어. 요새 코로나 때문에 더 힘들잖아. 일자리도 없고 말이죠. 어? 식당도 잘 안 되고 하니까 뭐 알바할 데도 없어. 그렇다. 아, 내가 말이야 독립해서 살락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지 뭐 다시 포기했던 걸 다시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럼 다시 내 기초생활수급권 주세요. 할 수 있다는 거지. 아시겠죠? 기출문제 19에 35번입니다. 국민연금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대표적인 사회보험 일종이죠. 만 20세 이상 만 10세 미만의 국내 거주 국민은 국민연금 가입 대상이 된다. 부담금이란 사업장 가입자의 근로자가 부담하는 금액. 기여금이란 사업장 가입자가 부담하는 금액. 이 법을 정할 때 배우자, 남편 또는 아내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는 제외한다.
너는 이 중에 아무것도 배운 게 없죠? 자, 질문을 통해서 한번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국민연금 가입 대상자는 몇 살부터 몇 살까지요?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국내 거주입니다. 국내 거주 국민 중에서 만 18세 이상 60세 미만자만 국민연금 가입할 수 있어요. 그럼 해외에 있는 사람은 가입 안 되죠? 국내 거주해야 되잖아요. 해외 이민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공무원연금 받는 사람 안 돼요. 군인연금 받는 사람 안 됩니다. 사립학교 교직은 안 됩니다. 별정우책법에 적용을 받는 별정우책 공무원이 있어요. 안 됩니다. 이런 특별한 신분을 가진 사람 빼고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 중에서 요 나이대에 있는 사람은 국민연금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연금 가입자가 압도적으로 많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수업을 듣는 사람, 제 유튜브 강의를 듣는 사람은 거의 상당수가 제가 볼 때 국민연금 가입 대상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부담금과 기여금의 개념. 자, 간단히 말해서 여러분 개인 근로자가 부담하는 거, 근로자가 부담하는 건 기여금이라고 불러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회사가 부담하는 것을 부담금이라고 불러요. 요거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기여금, 사업장 가입자, 여러분이 가입자예요. 저도 가입자예요. 저도 경찰 공무원 할 때 기여금을 많이 냈어요. 한 4.5% 정도 냈어요. 내가 4.5%를 내면 국가에서 4.5%를 내요. 공무원 연금 같으면은 부담금을 부담하는 사람이 국가죠. 사업장 가입자의 사용자, 공무원이나 군인은 국가가 사용자잖아요. 그 공무원 연금은 내가 기여금을 4.5% 내고 국가가 4.5% 내요. 그럼 기여금 4.5%, 부담금 4.5%로 공무원 연금은 유지됐습니다. 총 9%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회사를 다닌다고 치면 내가 부담하는 건 기여금이고 부담금을 부담하는 사람은 회사입니다. 요 가입자의 사용자가 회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회사가 부담하는 것은 부담금, 내가 부담하는 기여금, 이렇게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법을 정할 때 배우자, 남편 또는 아내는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는 제외한다 되어 있는데, 우리 연금법 3조 2항에 보면 배우자, 남편 또는 아내는 사실상의 혼인관계에 있는 자를 포함한다. 그러니까 사실혼의 배우자도 국민연금 수급권을 가질 수 있다는 뜻이죠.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내가 어떤 남자하고 살고 있는데 사실혼 관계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가 죽었어요. 그러면 국민연금 수급권을 배우자가 상속받을 수 있는데, 보통 예전에는 70%인데 지금은 한 60% 정도 준다고요. 국민연금 100만 원 받았으면 그 배우자한테는 60만 원 정도 준다는 거죠.
자, 사실혼에 있는 사람도 포함한다. 자, 그럼 요 옳은 것은 1번 틀렸고 4번 틀렸고 기여금 가입자가 부담하는 거 요거 맞네. 3번 맞네요. 부담금은 회사가 부담하는 거잖아요. 사용자가 부담하는 금이에요. 2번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업장 가입자와 지역가입자와 임의가입자와 임의계속가입자. 즉 쉽게 말하면 국민연금 가입자의 종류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직장 있는 사람은 사업장 가입자예요. 내가 회사에 소속돼 있다? 사업장 가입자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직장이 없다. 직장이 없는데 내가 소득이 있다. 이건 지역가입자입니다. 예를 들면 학습지 교사, 프리랜서 사업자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 그건 직장이 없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지역가입자예요. 그래서 이 사업장 가입자들은 보통 내가 4.5%, 회사가 4.5%를 부담해요. 근데 지역가입자는 내가 통째로 9%를 다 부담해요. 그러니까 지역가입자, 국민연금 가입자가 지역가입자인 국민연금 가입자가 훨씬 자기 기여금 내지는 또 부담하는 돈이 큽니다. 많이 내야 돼요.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생소한 개념, 임의가입자와 임의계속가입자입니다. 자, 임의가입자는 사업장 가입자 및 지역가입자 이외의 자입니다. 6번과 7번에 속하지 않는 자로서 국민연금에 임의로 가입한 자입니다. 요 두 개 소속되지 않는 사람인데 나는 국민연금 가입하겠다. 직장도 없는데 없고, 그 다음에 직장이 없는 사람, 또는 직장이 없지만 소득이 있는데 나는 직장도 없고 소득도 좀 적지만 그래도 나는 국민연금 가입하겠다. 뭐 한 달에 예를 들면 10,000원, 20,000원 내겠다. 그런 사람 임의가입자예요. 이런 사람 매우 드물겠죠? 매우 드뭅니다. 그 다음에 임의계속가입자. 여기 아주 참 뭐라 해야 되나 재밌는 겁니다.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가 13조 1항에 따라 가입자로 된 자를 말한다. 그럼 13조 1항은 여기 돼 있죠. 다음 자는 65세가 될 때까지 국민연금공단에 가입을 신청하면 임의계속가입자가 될 수 있다. 자, 다음 자 볼까요? 국민연금 가입자 또는 가입자였던 자로서 60세가 된 자. 쉽게 말해서 내가 국민연금 가입했어요. 근데 내가 60세가 됐어요. 그러면 그만둬도 되죠. 더 안 넣어도 됩니다. 그런데 나는 5년간 국민연금을 계속 넣겠다. 이래서 가입을 하게 되면 임의 계속 가입자가 됩니다. 자, 국민연금 가입은 기본적으로 60세까지인데 아주 예외적으로 65세까지도 국민연금 가입자가 될 수 있다는 개념이죠. 이런 사람을 임의 계속 가입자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60세부터 65세까지 나는 다른 뭐 소득이 있어서 나는 국민연금을 65세부터 받겠다. 그래서 5년 동안 돈을 더 넣는 거죠. 그러면 돈을 더 많이 받겠죠? 수급을 더 많이 하겠죠? 이런 것을 임의계속가입자라고 합니다. 자, 사업장 가입자, 지역가입자, 임의가입자, 임의계속가입자. 이 개념 잘 알아둬야 된다. 이번 다음 문제 시험 나올 거예요. 볼까요? 자, 기출문제 22에 36번. 국민연금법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국민연금 수급권 담보로 제공할 수 없다. 틀렸죠, 이거? 국민연금공단 이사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임명한다. 자, 연금공단 이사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이 임명해요. 여러분, 공사공단 내 이사장, 감사는 다 대통령이 임명해요. 대한민국에 막 숫자가 뭐 몇백 명 돼요. 대통령이 하나 막강해요. 국민연금법에 따른 급여는 연금급여와 실업급여로 구분된다. 자, 국민연금법에 따른 급여는 4개밖에 없다고 그랬죠. 노반장 유족, 노반장 유족밖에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건 틀렸어요. 국민연금 가입자는 사업장 가입자, 지역가입자, 임의가입자, 임의계속가입자로 구분한다. 방금 설명했잖아요. 옳은 거, 요거, 4번밖에 없네요. 그렇죠? 4번. 18에 35번입니다. 사회보험 분야에 해당하는 법률이 아닌 것은, 자, 사회보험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러면 공공부조가 아닌 게 찾으면 되겠죠? 공공부조에 해당되는 게 찾으면 되겠죠? 자, 사회보험 뭐 있다 그랬습니까? 4대 보험 있잖아요. 4대 보험. 그 다음에 공무원연금, 군인연금이죠. 자, 그러면 보자. 국민연금 여기 있네요. 그 다음에 국민건강보험법, 이거 4대 보험이죠. 국민건강보험 4대 보험이죠. 고용보험 4대 보험이죠. 또 하나 뭐 있어요? 산재보험. 그 4개잖아요. 4대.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이거는 공공부조죠. 최저생활 보장한다 그랬잖아. 기초생활수급자. 영에다는 영세민보호법이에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은 옛날에 영세민보호법이에요. 이 4번은 공공부조에 해당하는 법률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회보험에 해당하는 법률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국민건강보험법, 국민연금법, 고용보험법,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산재보상법이죠. 쉽게 말하면. 자, 그러니까 4대 보험인데 여기 뭐 국민연금만 보험이라는 말 안 들었고 다 보험, 보험, 보험이라 붙었죠. 국민연금만 보험이 말 안 붙었어. 그 다음에 공무원연금법에 따른 공무원연금과 군인연금법에 따른 군인연금 다 사회보험이다. 선원보험법은 폐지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공부조는 최저생활 보장이죠. 그 다음에 뭐 자립을 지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료급여법, 의료급여법. 의료급여의 대상은 여러분 뒤에 나온 뭐 기초생활 보장받는 사람들, 국가유공자, 재해를 입은 사람들, 의사상자, 이탈주민, 탈북자, 노숙자 이런 사람들이 다 의료급여의 대상이에요. 병원비를 무료로 해주거나 싸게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영세민들, 그 다음에 국가유공자 예우에 따른 국가유공자 보훈사업, 맞죠? 그 다음에 재해를 입은 사람들, 재해지역으로 선포되면 여러 가지 뭐 세금 혜택부터 막 혜택 많이 주죠. 그 의사당자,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줍니다. 탈북자들 많이 지원해 주죠. 부산 같으면 여러분 저 사하구 같은 데 가면 탈북자만 있는 아파트도 있어요. 국가에서 제공해 줍니다. 울산도 있어요. 탈북자 뭐 전용 아파트 같은 게 있다고. 그러니까 임대료 같은 건 무상이야. 무상으로 살고 있어요. 그 노숙자 보호법이에요. 노숙자 보호. 이런 건 정말 어떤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 그죠? 그런 사람들 도와주기 위한 그런 거잖아요. 최저생활보장 자립지원이잖아요. 공공부조. 응? 교주의 생계를 부조하는 거. 교주의 생계를 부조하는 거 공공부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법에 해당되는지 여러분 잘 외워둬야 됩니다. 자, 간단한 사회보험, 이거만 외우면 돼요. 4대 보험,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나머지는 다 이런 것들은 공공부조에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회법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은 여러분 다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사회법 강의를 여기서 마치고, 보자. 여기 20분 걸렸으니까 딱 60분, 사회법 60분 만에 1강, 2강에서 다 마쳤습니다. 이제는 행정법 하나만 남았습니다. 행정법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약간 내용이 좀 있어서 그래도 한 두세 시간은 걸리지 않겠는가 생각했는데 최대한 압축해서 제가 정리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게 강의는 60분인데 실제 준비는 며칠씩 걸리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은 여러분은 뭐 할 거는 강의 열심히 들어주는 거, 합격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뭐 구독과 좋아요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을 널리 뭐 공유하는 거, 뭐 이런 것들만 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강의를 만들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이 좀 이렇게 말라오네요. 물도 한 잔 마시고 쉬겠습니다.